이 잠언 4장 여기에는 아들들아 라고 얘기해서 솔로몬이 자기 아들들, 그러니까 왕자들에게 말씀을 줍니다. 근데 여기에서 자기 아들들에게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영적인 하나님 나라의 권속인 우리들에게도 동시에 지금 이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세 가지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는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라 라는 말씀을, 또 10절에도 내 아들아, 20절에도 내 아들아 라고 듣습니다. 그리고 3절에 보면은 나도 내 아버지의 아들이었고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은 첫 번째 이 주제는 바로 신앙의 계승입니다. 지금 신앙을 내가 너희들에게 지금 전하는데 이 신앙은 나도 내 아버지로부터, 내 어머니로부터 받은 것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신앙은 사실 내 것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2절에 보면은 내 법을 떠나지 마라. 또 4절에 보면 내 명령을 지키라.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마치 이 솔로몬 자기 자신의 훈계, 자신의 명령, 자신의 법도인 것처럼 보이지만은 그러나 이 내용 전체를 보면은 자신이 만든 것이 아니라 자기도 들어서 전한 것이죠. 들어서 전한 내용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바로 이것이 신앙의 계승입니다. 그런데 이 신앙의 계승일 때 지금 아들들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라고 얘기하는 것은 내 아들들이 젊다, 어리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늙은 아들이 아닙니다. 같이 백발이 돼가지고 내 아들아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니에요. 지금 젊은 아들에게 지금 부르는 것입니다. 젊음의 장점이 뭐죠? 유연성입니다. 이 늙음의 약점은 이 유연함이 없어요. 다시 얘기해서 영적으로 유연하다는 것은 말씀을 그대로 받아서 삶 속에 적용할 수 있다는 능력입니다. 그것이 젊은이의 장점이요, 특징이요, 그리고 특권입니다. 지금 여기서 지금 아버지가 아들들에게 권면할 때 젊었을 때 권면하는 것이죠. 고칠 수 있을 때 권면하는 것이죠. 신앙의 계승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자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때, 권면할 때, 그때 언제 하죠? 들을 만할 때, 들어서 그것을 스스로 받아들일 수 있을 때, 그때는 너무 늦지 않을 때. 다시 얘기해서 너무 자기 사고방식에 굳어진 상태에서 그때는 아무리 전해줘도 소용이 없습니다. 자기의 성을 쌓아버렸기 때문에 도대체 그것은 아버지의 말이든 할아버지의 말이든 아무 말에도 들어가지가 않죠. 우리 거기에 대한 슬픈 예가 사무엘상 2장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2장 한번 펴보세요. 사무엘상 2장 22절부터 25절. 우리 잘 알고 있는 엘리와 그의 아들들입니다. 엘리는 당시 이 실로에 있는 거기에 그 당시에는 저기 성전이 없고 성소만 있었죠. 그 성소에 있었던 제사장입니다. 22절에 엘리가 매우 늙었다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그러니까 제사장의 아들들은 또 제사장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회막문에서, 회막이 뭐죠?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성소 출입문이에요. 근데 그 출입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다. 여기 제사장들이 분명히 결혼했을 텐데 지금 이상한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23절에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지금 엘리 제사장이 자기 아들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지금 아버지는 아들들의 악행을 목격하지는 못했어요. 근데 백성들이 다 목격한 거예요. 그리고 그 백성들이 사실 탄원한 거죠. 자기에게, 엘리에게. 그러니까 24절 보십시오. 내 아들들아. 똑같습니다. 지금 솔로몬이 잠언 4장에 지금 한 부름과 엘리가 자기 아들 제사장들에게 한 부름과 똑같아요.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지금 아버지로서 아들들에게 지금 권면하고 있죠. 25절 보십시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지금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자기 아들들의 직분이 어떤 직분이라는 걸 아주 잘 알고 있어요. 이 글 자체를 보면은 엘리는 상당히 정확하게 그 문제를 보고 있고 정확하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때를 놓쳤습니다. 때를 놓쳤어요. 이 아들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유연한 상태가 아닙니다. 마음이 열려서 자기 아버지의 권면을 들을 만한 그 젊음이 사라져버릴 그때입니다. 이미 다 굳을 대로 굳어져 버리고 자기 식대로 살아버렸었던 굳어버린 사람들이죠. 그것을 아주 슬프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결론을 맺으십니다. 25절 후반부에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굉장히 무서운 말씀입니다. 여기서 분명히 이들의 죄 때문에 죽음을 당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죽이기로 작정했다. 이것이 하나님의 표현 방법입니다. 하나님이 아들들을 특별히 미워해서 그를 죽이겠다, 이게 아닙니다. 실은 죄 때문에 죽는 것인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내가 죽이기로 작정했다. 내가 그들에게 회개의 영을 주지 않겠다 하는 그러한 표현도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이 일로 해가지고 그러면 제사장들이 다 죽으니까 그러면은 하나님의 일은 끝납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필요 없는 자는 없애시고 하나님이 다시 세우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의 하나님이십니다. 예를 들어서 어느 제사장들이 다 없어진다고 해가지고 성소가 빕니까? 안 빕니다. 그것이 바로 26절입니다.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하나님은 그 촛대를 사무엘에게 옮기신 것이죠. 다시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잠언 4장의 첫 번째 주제는 바로 신앙 계승입니다. 신앙 계승은 우리가 하나님의 권속, 하나님 나라의 권속이지만 우리가 직통으로 어떻게 받는 그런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아버지로부터 받고 어머니로부터 받고, 우리는 믿음의 권속이기 때문에 또 말씀으로 받고 목사로 받고 장로로부터 받고 권사 집사로부터 받죠. 바로 이러한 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 계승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우리가 받은 신앙을 우리 자녀들과 후손들에게 반드시 전해줘야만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본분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녀는, 자손은 우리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것이죠. 그러기에 하나님의 것이기에 하나님이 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자녀들과 자손들을 양육해야만 합니다. 우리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그것이 우리 몸에서 났다고 우리 거라고 하면, 내 것이라고 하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결코 그렇게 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자손들입니다. 우리의 자손들의 소유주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 말씀에 따라 주는 것이죠. 비록 여기 솔로몬은 내 훈계, 내 명령, 내 법을 떠나지 말라라고 했지만은 바로 그 내 법, 내 명령, 내 훈계의 원 출처는 하나님이죠. 바로 하나님 말씀이죠. 특별히 신앙의 계승은 어렸을 때 해야 합니다. 젊었을 때 해야 됩니다. 늙으면 안 됩니다. 늙으는 나이의 늙음이 보다도 영적인 늙음입니다. 유연할 때, 영적으로 유연할 때 신앙이 계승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들에 대한 신앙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어렸을 적에 들었었던 하나님의 말씀, 어렸을 적에 외웠었던 신앙 고백 하나하나가 그래서 중요합니다. 신앙 고백을 어렸을 때 외우면은 그것은 늙어서도 입에서 자연적으로 나옵니다. 일부러 우리가 외울 필요도 없어요. 어렸을 적에 들었었던 신학 용어, 그것이 그냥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우리 요새 아이들 스마트폰, 꼬마들 1살, 2살짜리 그대로 어른보다도 훨씬 배우지도 않았는데 막 쓰잖아요. 똑같습니다. 언어도. 이 하나님의 말씀도 똑같습니다. 어렸을 때 자꾸 자꾸 듣고, 어렸을 때 자기가 계속해서 반복하고 반복하고 그랬을 때 그 말씀 자체가 그 어린아이의 인생을 움직입니다. 첫 번째가 신앙의 계승입니다. 두 번째는 바로 지혜입니다. 지혜를 다른 말로 쉽게 여러 가지 설명을 좀 이렇게 짧게 해서 지혜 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 한번 바꿔보면은 아주 쉽습니다.
여기 5절 보십시오. 예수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여기서 명철이란 이해력입니다. 분별력입니다. 예수를 얻었을 때 이해력과 분별력이 생깁니다. 어떤 이해력과 분별력이죠? 선과 악의 분별력입니다. 무엇이 선이죠? 무엇이 악입니까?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것이 선이요, 하나님과 떨어져 나아가는 것이 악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죠? 예수를 통해서. 세상의 지식의 OX가 아닙니다. 영적으로 보기에 선과 악은 바로 하나님과 직결된 겁니다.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것은 선이요, 하나님과 떨어져 나가는 건 악입니다. 잘 보십시오. 창세기에 가인과 아벨이 있죠. 가인이 동생을 죽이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 그 다음에 이 가인의 후예들은 계속해서 악행을 저지르게 말죠. 바로 악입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의 앞에 앉아서 떡을 같이 빵 조각을 찍으면서 그때 예수께서 회개의 기회를 주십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그냥 가죠. 그때 어떻게 하죠? 예수를 떠나 어둠 속으로. 바로 떠나. 그것이 악입니다. 여기 5절에 명철을 얻으라 라고 얘기하는 것은 선과 악을 얻으라라는 얘기죠. 그리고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6절 보십시오. 지혜를 버리지 말라 대신에 예수를 버리지 말라. 그러면 그가, 예수가 너를 보호하시리라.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만났습니까? 예수께 나아가십시오. 그러면 예수가 보호해 주십니다. 스데반이 위험을 받았을 때 어디로 나갔죠? 예수께 나갔죠. 비록 육신은 죽임을 당하나 그러나 예수께서 그를 기쁨으로 받아주시죠. 그겁니다. 예수를 사랑하라. 그러면 예수가 너를 지키리라. 7절 예수가 제일이니 예수를 얻으라. 지금 이 말씀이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죠? 누가 내 어머니요? 누가 내 형제냐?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가 내 어머니와 내 형제니라. 아마 그 얘기를 들은 어머니와 형제들은 굉장히 서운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하게 선을 긋습니다. 너희가 만약에 나 대신에 다른 사람을 먼저 사랑하면 너는 나의 제자가 아니니라. 나의 사람이 아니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예수와의 관계는 배타적 관계입니다. 협상이 아닙니다. 이거 50, 이거 50이 아닙니다. 타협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나의 관계, 예수와 나의 관계는 완전 하나의 일방적인 관계요, 배타적인 관계입니다. 협상이 결코 아닙니다. 7절에 예수가 제일이니 예수를 얻으라. 그리고 8절에 보십시오. 예수를 높이라. 그리하면 예수가 너를 높이 들리라. 예수를 품으라. 예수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예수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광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사도 바울이 디모데 후서에서 나의 갈 길을 다 갔다. 이제 나의 주님이 영광의 면류관을 들고 나를 맞이하시리라 라고 하는 그 신앙 고백이 바로 이 구절과 들어갑니다. 성도 여러분, 두 번째 큰 이슈입니다. 바로 지혜는 예수입니다. 그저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어떤 단어가 아니라 바로 이 지혜는 예수입니다. 그 근거, 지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예수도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선물이죠. 그 말씀이 육신을 입고 오신 분이 예수이십니다. 그 말씀이 예수이시죠. 그 말씀이, 말씀 안에 있는 것이 바로 지혜죠. 이 구약에 특별히 잠언에 자칫 잘못 해석하다 보면은 자꾸 인본주의와 세상의 책들과 비슷하게 해서 얼렁뚱땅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그러한 세상의 지혜가 아닙니다. 여기 지혜는 바로 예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육신 예수입니다. 근데 이 지혜는 선물이며 동시에 명령입니다. 제가 전에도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하나님 말씀과 나와의 관계는 배타적인 관계입니다. 협상의 관계가 아닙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말씀 중에 좀 이거 어려우니까 80%는 내가 듣고 20%는 조금 제가 나중에 형편이 되면 할게요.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우리 자신이 우리 자신이 드리는 것을 기다리면서 그것이 없으면 하나님이 궁핍해지고 그것이 없으면 하나님이 일을 못하시고 그러기 때문에 야, 좀 가져와. 너 좀 나와봐. 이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없어도 됩니다. 사실 우리가 솔직히 얘기해서 신학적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필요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물을 통치하실 때 우리 필요 없습니다. 없어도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필요하죠. 그 관계를 우리가 늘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무엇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제가 이 정도는 할게요. 그러나 요거는 나중에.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바로 모든 것을 드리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이 지혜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두 번째 그 주제로 나아갑니다. 이제는 그러한 이 사랑, 보호, 존귀, 영화 이것을 떠나서 10절 보십시오. 너의 생명의 해가 길리라. 13절 보십시오. 내 생명이니라. 22절 보십시오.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23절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지금 여기서 생명이 계속 나오는 것이 바로 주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셨죠. 내가 바로 그 길이요, 그 진리요, 그 생명이니라. 바로 그 생명이라고 그라고 얘기하는 것은 배타성입니다. 유일성입니다. 바로 예수가 바로 그 생명입니다. 예수를 품었을 때, 예수를 사랑할 때, 예수를 버리지 않았을 때, 그때 예수의 생명이 나에게 보장됩니다. 다음 세 번째, 그렇다면 이 지혜를, 예수를 내가 영접하고 내가 품고 내가 사랑한다면 그러면 나는 어떻게 삽니까? 바로 24절부터 27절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먼저 입으로. 너는 입으로 구부러진 말이나 비뚤어진 말 하지 말라. 25절 눈으로 너는 바로 보라. 26절 발로 너는 평탄하게 행하라. 여기서 평탄하게 행하라는 얘기는 여기 27절과도 연결이 됩니다. 두 마음 갖지 말라.
좌로나 우로나 어디로 갈까? 어디가 나한테 유익할꼬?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 측량질 하지 말란 얘기죠. 너의 판단으로 측량하지 말고 말씀이 비추는 대로 가라는 얘기입니다. 말씀은 빛입니다. 말씀은 꺾이지가 않아요. 빛은 직선입니다. 직진입니다. 그래서 그 빛이 발하는 대로 가는 것이지, 빛을 발하는 데도 왼쪽일까 오른쪽일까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 말씀 앞에 내 잣대로 내가 두 마음을 품는 것이죠. 겉으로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쫓는 것 같은데, 그러나 내 속에 있는 나를 쫓아가는 이상한 두 마음이죠. 평탄하게 하라라고 얘기하는 것은 바로 두 마음 품지 말고 똑바로 가라는 얘기입니다. 성도 여러분, 세 번째 주제, 바로 행하라입니다. 행할 때 아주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입으로, 눈으로, 발로. 이것이 잠언 4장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받은 신앙은 우리의 것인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받은 것은 우리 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손들에게 바로 전해야 합니다. 두 번째, 바로 이 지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시요, 그 말씀이 육신을 입고 오신 바로 그 말씀 자체가 바로 지혜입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높이고 또 주님이 주시는 영생의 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 신앙 계승이라고 하는 것, 주님을 섬긴다는 것 그 자체는 눈, 입, 발로 행해야 합니다. 행하는 믿음으로 이 시대에 하나님께 앞에 영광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빛을 발하라. 그리하여 세상 사람들이 너희들의 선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따라 늘 하나님의 영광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리고 우리 자녀와 후손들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생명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을 만나게 해주심에 감사하며 그 주님을 통하여 받은 영생의 복을 또 한번 확인하게 하여 주시고 그 복을 내 눈과 입과 발로 실천해 나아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으로 하여금 우리의 삶을 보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